흔들리지 마라. 너의 필드에선 골퍼의 혼, 베레스 키와미 혼마 골프.
10분간 제3강 김종덕의 구질론.
예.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한 5년 전에 사실 약간 훅볼을 쳤었어요. 훅볼을 쳤었는데 요즘에 들어와서는 이제 한 5년 전서부터는 페이드볼로 바꿨는데, 이제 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볼 뒤에서 목표를 결정을 해야 되죠, 코스를. 그래서 저는 페이드를 치기 때문에 코스를 3등분을 나눴을 때 왼쪽이 1, 가운데가 2, 오른쪽이 3으로 나누면요, 저는 여기서 볼 때 어디를 보냐면요, 항상 좀 왼쪽 1쪽을 향해서 쳐요. 왼쪽을 향해서 셋업을 한 다음에 페이드볼을 치니까 자기 볼은 항상 자신을 갖고 쳐야 되죠. 물론 뭐 아마나 프로나 마찬가지겠지만 이 상태에서 셋업을 잘 했죠. 훅볼이 왼쪽을 향해서 훅볼이 났을 때는 뭐 이거는 절대적으로 안 되는 거죠. 뭐 오비죠, 이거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훅은 안 난다는 과정을 확실하게 한 상태에서 언제든지 볼을 치기 때문에 훅을 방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주시할 점이 뭐가 있냐면요, 항상 스윙이 쭉 톱까지 올라갔을 때 하체 리드가 없으면 훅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하체 다운스윙이 빨리 잘 끌어당겨 주면 훅이 안 나니까 중심적으로 저는 생각할 때 왼쪽을 목표를 결정했을 때 하체 이동을 집중적으로 하체를 빨리 턴을 해준다는 생각을 해줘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백스윙 초점에 가기 전에 미리 하면 하체가 턴이 돌아줘야죠. 근데 가기 전에 여기서 손으로만 치게 되면 훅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가기 전에 미리 다운스윙 할 때 하체 써주는 거죠. 이렇게 하체를. 자, 한번 볼을 쳐보겠습니다. 약간 왼쪽을 향해서 쓰고요. 그 다음에 바로 그립 잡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쫙 페이드 볼이 나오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몸이 턴할 때 스타트 할 적에요. 너무 이 상태에서 너무 인사이드로 끌어당기게 되면요, in으로 당기게 되면 약간 아웃으로 나니까 훅볼이 나면은 왼쪽을 겨냥했는데 오비가 나서는 안 되죠. 훅이 나서는 안 되니까 그걸 집중해서 생각하기 위해서 한 30cm 정도 백스윙 할 때 이 테이크백을 바로 빼려고 노력을 해요. 똑바로 30cm 정도. 그러니까 오른발 스탠스 넓이에서 오른발까지 채가 똑바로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똑바로 움직인다는 얘기는 이 삼각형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죠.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이 충분하게 간 다음에 하체 턴을 확실하게 해주고 볼을 치는 거죠.
김종덕 프로의 장기인 페이드볼 어떻게 칠 수 있습니까?
봄이나 가을에 바람이 많이 불거나 코스가 좁을 때 자기가 볼을, 축구로 따지면 드리블을 잘해야 되죠. 이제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코스가 좁고 바람이 많이 불고 어려울 때 볼을 진짜 축구 드리블 하듯이 공을 코스 디자인한 대로 잘 몰고 가야 돼요. 근데 이 페이드 묵직한 볼을 칠 줄 알면은 어느 코스, 뭐 한국이 아니라 일본, 미국에 가더라도 그 볼을 구사할 수 있으면은 아마 골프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 특히 중요해야 될 점은요, 페이드 볼을 치기 위해서는 스윙 자체가 이 손목을 많이 써서는 안 좋아요. 손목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스윙 자체가 그냥 몸통 전체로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예? Body turn, 몸통으로 움직이면서 임팩트 존을 좀 길게 가져가야 되는데, 다운스윙 할 때 하체가 당겨주면서 채가 이렇게 깊게 들어가야 돼요. 임팩트 존이 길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길게 들어갈 때 손목이 코킹이 풀리게 되면 훅이 나니까 손목 자체가 풀리지 않고 깊게 가려고 노력을 하더라도 헤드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채가 이렇게 릴리즈, 풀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티도 좀 낮게 꽂고 놓은 상태에서 이 삼각형을 유지한 상태에서 임팩을 좀 길게 가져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이렇게 길게. 그 대신 이거 손으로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하체나 허리가 리드가 좋아야 돼. 이거는 리드가 좋아야죠. 그죠? 이렇게 쭉 끌고 나가는 게. 근데 하면서 몸이 이렇게 들리거나 팔로가 쳤을 때는 특히 이게 좋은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하체 쓰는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보고 하체를 잘 쓴다 그랬는데, 그거는 눌러서 페이드 볼을 치다 보니까 하체를 안 쓰면은 그런 볼이 안 나오니까 하체를 쓰는 연습을 많이 해주면 자동으로 그 볼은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하체가 움직여준 것만큼 임팩트 존이 길어지니까 볼을 좀 무겁게 눌러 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많이 연습하게 되면 아이언 다운 블로우 스윙도 잘 되는 거고, 바람 불 때 아이언을 로우 볼 치는 것도 되고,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고질적인 슬라이스 구질 어떻게 하면 고쳐질까요?
근데 슬라이스 나는 고민은요, 첫 번째 사실 골프를 배우시는 분들은요, 슬라이스 때문에 고생을 사실은 다 많이 해요. 물론 뭐 저도 골프 처음 배울 때 슬라이스가 많이 났었는데, 근데 슬라이스 나는 방법에 대해서 슬라이스 나는 고치는 가장 쉬운 방법은요, 볼을 스탠스 쓸 때 이제 제가 좀 전에는 페이드 좀 스퀘어로 쓴 상태에서 백스윙 자체가 약간 in으로 많이 끌어주는 거, 그리고 그립 자체도 약간 좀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이렇게 스퀘어로 똑바로 잡지 말고 약간 스트롱 그립을 잡아주고요. 항상 볼을 뒤에서 친다는 생각을, 아마추어 분들은 대부분 보면 이렇게 일어나서 슬라이스 볼이 많이 나오는데, 몸을 일어나지 말고 볼 뒤에 머리가 항상 남아 있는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머리가 볼 뒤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백스윙을 시작할 때 절대 아웃사이드 들면 이거는 슬라이스를 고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in에서 아웃으로, 슬라이스가 날 때는 더 슬라이스를 보고 쳐야지 슬라이스를 빨리 고쳐요. 슬라이스가 난 데서 자꾸 왼쪽으로 돌아서 치다 보면 점점 슬라이스가 더 많이 나는 거죠. 반대로, 그러니까 오른쪽 슬라이스가 나면 반대로 더 오른쪽을 보고 스트롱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 자체가 너무 약간 in 쪽으로 끌어당기는 주는 거죠. 몸쪽으로. in에서 아웃으로. 그럼 in에서 아웃으로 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머리가 볼이 뒤에서 남아있게 되면은 in에서 아웃이 되니까 약간 이렇게 훅 스핀이 먹는 거죠. 어퍼 블로우를 맞으니까 슬라이스를 빨리 방지할 수 있어요. 그 대신 인도어에서 연습을 할 때요, 어떤 연습을 해야 되냐면 머리가 지나가지 않고 항상 체중이 약간 뒤에서 남아서 친다는 생각. 그러니까 약간 올리막 경사 치면 자연히 훅이 나듯이 머리가 뒤에서 남아서 치게 되면은 자동으로 슬라이스는 고칠 수가 있어요. 그거를 반대로 왼쪽을 향해서 계속 슬라이스라는 걸 잡으려고 하면 점점 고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반대로 거꾸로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것같이 약간 머리가 볼 뒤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뒤에서 볼을 친다는 생각을 계속 해주시면은 슬라이스 잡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훅을 방지하는 김종덕 프로의 노하우. 하체가 과감하게 리드하는 느낌으로 다운스윙 하십시오. 고질적인 슬라이스가 고민이라면 임팩트 순간 머리가 공 뒤에 남아있도록 연습하십시오.